해봤는데 역시나 미세먼지 상당량이 중국에서 날아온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정훈 기상전문 기자입니다.
대기오염을 측정하는 기상관측선이 항구를 출발합니다. 목적지는 서해, 중국발 오염물질이 유입되는 통로입니다. 하늘에서는 항공기와 인공위성까지 동원됐습니다. 지난 4월부터 두 달가량 서해에서 실시된 중국발 오염원 측정 실험입니다. 최근 공개된 연구 결과는 예상보다 심각했습니다. 중국 대륙에서 서풍이 불거나 충남 지역을 거쳐오는 동풍이 불 때 1세제곱센티미터당 관측된 미세먼지 수는 평균 6천여 개. 남쪽에서 바닷바람이 불 때보다 50%가량 많고 태평양과 비교하면 10배가 넘습니다. 공장과 자동차 등 오염원이 없는 바다 위임을 생각하면 이례적인 수치입니다.
중국이나 우리나라와 같은 곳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바다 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위적인 에어로솔의 순응도가 높은.
중국발 먼지띠도 인공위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인 4월 19일, 중국 북부에서 한반도 중부지방까지 노란색 먼지띠가 나타납니다. 당시 기류를 역추적했더니 중국 수도권 부근에서 서해 북부 해상을 거쳐 날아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성에서 측정된 에어로졸의 정보들을 같이 융합을 하게 되면은 주로 한 1.5km 내지는 한 2km 사이의 고도를 통해서 미세먼지들이 유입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미세먼지의 상당 부분이 중국에서 비롯된 것으로 확인된 셈입니다. 기존 시뮬레이션 연구 결과로 추정한 중국발 미세먼지의 비율도 평균 50%에 이릅니다. KBS 뉴스.